의학 드라마 불패 신화 이을 도파민 닥터 백강혁 신드롬이 시작된다. 어. 중증외상센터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안 된다. 돈을 누가 내냐고. 돈을 중증외상센터하고 지랄이고 돈을 누가 내냐고요. 돈을 누가 내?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. 돈 내는 거에 대해서. 사람 살려놓으면 돈 내고 감사합니까? 어떻게든 살려놓으면 이 현실성이 있어야지. 어? 다 살려놔? 그 돈을 누가 내는데. 그러면은 병원은 자선사업가들이야? 그냥 뭐 오기만 하면 다 살려놓고 돈은 나중에 받든지 말든지. 판타지 드라마가 아니라 의학 포르노예요. 의학 포르노. 내가 이렇게 뒤지면 니네는 이렇게 살려내야지. 이런, 이런 포르노라고요. 의사가 자선사업가이자 슈퍼맨이자 초능력자고 뭐 신이야. 여기 찢, 옷 찢어가지고 여기다가 제, 제, 제세동기 빵 하잖아. 그러면은 왜 내 명품 옷 찢었냐고 그러고 사, 나와가지고 의사 멱살 잡을 놈들이 이렇게 의사 저기 한다고. 중증 외상센터에서 살리는 사람들을 야, 이 돈 어디서 나는데? 그러면 오피스 빌런이 되는 거야. 어, 오피스 빌런이 되는 거지. 우리 사회 조직 권력 집단의 속성을 풍자하면서 쓴 웃음. 야, 김사부 같은 의사가 있어야지. 김사부 같은 의사가 아니면 다 뭐야? 쓰레기들이야. 오피스 빌런들이야. 강혁 사단. 이게 씨, 뭐 김용익 사단도 아니고, 어? K 직장인 판타지를 잡은 그 조직 그 자체. 안재욱이 오억, 오억 걸렸다면서 오억. 그 잠깐, 어? 뭐 와가지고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 나라가 점점 만찢남, 판타지 이런 거를 드라마로 하면은 포르노지. 그러면 의학은 빼야지. 응급실 안 돌아가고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 쓰는 사람들이 문제죠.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어, 의협 지도부에 대해서 좀 예, 괜찮다고 평가는 하고 있고요. 잘 했으면 좋겠네요. 이월까지는 제가 볼 때는 안 될 겁니다. 어, 지금은 자기네들이 품위를 지키면서 지금 어, 이렇게 개소리를 하고 있지만, 앉아서 품위를 지키면서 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있지만 어, 이월 정도 지나 보십시오. 이제 이런, 이런 포즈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.